고양 소노가 드디어 십일 연패의 긴 터널을 벗어나며 김태술 감독 체제의 첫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. 이정현의 화려한 이십팔 점 활약과 함께 소노는 수원 케이티를 칠십오에서 오십팔로 제압하며 팬들에게 기쁨을 안겼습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고양 소노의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드디어 팔 전 구 기위 전설이 현실이 되었네요. 고양 소노가 김태술 감독 체제에서 첫 승리를 거두며 십일 연패의 고리를 끊었습니다. 십팔 일 고양 소노 아레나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KCC 프로농구 정규리그 삼 라운드에서 소노는 수원 케이티를 칠십오에서 오십팔로 제압했습니다. 이로써 소노는 오 승 십삼 패로 여전히 최하위에 머물고 있지만 구 위 서울 삼성과의 승차는 단 일 경기로 줄어들었습니다. 케이티는 허훈의 공백을 극복하지 못하고 십 승 팔 패로 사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소노는 경기 초반부터 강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앨런 윌리엄스가 골밑에서의 존재감을 뽐내고 외곽에서는 정희재와 이재도가 득점을 올리며 팀을 이끌었습니다. 특히 에이스 이정현은 이 쿼터에서 단 칠 분 이십구 초 만에 십삼 점과 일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수원을 압도했습니다. 전반이 끝날 때까지 소노는 사십칠에서 이십오로 크게 앞서 나갔습니다. 이날 소노는 그간의 뒷심 부족을 극복하고 한때 이십육 점 차까지 격차를 벌렸습니다. 마지막 사 쿼터에도 윌리엄스와 이정현을 벤치에 두지 않고 안정적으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. 이정현은 종료 이 분을 남기고 삼 점 슛을 성공시키며 팀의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. 이정현은 이십팔 점, 사 리바운드, 육 어시스트로 맹활약했고 윌리엄스는 십팔 점, 이십 리바운드로 더블더블을 기록했습니다. 반면 케이티는 박준영이 십이 점, 오 리바운드를 기록했지만 팀 전체의 득점이 저조해 사 연패에 빠졌습니다. 김태술 감독은 데뷔 후 구 경기 만에 첫 승리를 신고하며 케이비엘 역사상 가장 늦은 데뷔 승리를 기록했습니다. 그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많이 힘든 자리라는 걸 삼 주 동안 새삼 느꼈다 며 선수들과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. 또한 조금만 더 믿고 기다려주시면 더 좋은 팀을 만들어 나가겠다는 다짐도 잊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, 고양 소노의 첫 승리를 축하하며 앞으로의 경기도 기대해봅시다. 응원해주세요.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댓글 섹션을 통해 귀하의 생각을 알려드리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. 지원 및 최신 정보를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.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